이제는 오래전 이야기 같겠지만 한국이 전 세계적 관심을 가지게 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심지어는 한국 음식까지 그 인기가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실제 미국 유력 경제지 포브스에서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을 장악한 한식 트렌드로 오이 김치를 소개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건 일반 배추김치가 아닌 오이로 만든 김치가 최신 트렌드 레시피로 언급됐다는 건데요. 그뿐만 아니라 유튜브 짧은 영상에 자주 나오는 한 외국 남자도 있습니다. 한국 음식들을 좋아하는지 음식을 만들어 먹는 영상을 자주 올리는데요. 그는 2001년생의 캐나다인으로 로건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식을 만들어 먹은 지 8년 차라고 하는데 14살에 처음 한국 음식을 도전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쌀국수를 만들어 먹기 위해 레시피를 찾다가 마침 한식 유튜버의 영상을 보고 한국 음식을 하나씩 만들어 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김치를 처음 만들어 봤을 때 그 맛이 최악이었다고 합니다. 난생 처음 만들어 보는 김치였기 때문에 맛이 있기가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냉장고에 그냥 버려둘 정도였다고 하네요. 로건은 한국 음식을 만들면서 재밌던 일화가 있는데 가족들이 쓰는 믹서기로 마늘과 양파를 갈았다가 믹서기에 마늘과 양파향이 배어서 그 이후로 믹서기로 갈아 만든 스무디는 항상 양파와 마늘향이 났다고 합니다. 또 이제는 맛있는 김치 만드는데 달인이 된 그는 이미 한인마트에서 장을 혼자 볼 만큼 한국 음식에 대한 지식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그냥 김치뿐만 아니라 총각김치나 동치미처럼 다양한 종류의 김치도 만들어 먹고 싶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 이와 관련된 내용의 게시글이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왔습니다. 2023년 온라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이라는 제목이었는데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는데 2023년 인스타에서 한국 음식의 인기는 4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탈리아와 인도 음식의 인기와는 많은 차이가 난다. 하지만 틱톡에서는 한국 음식만이 절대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한식에 대한 영상들이 요즘 대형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어서 나도 이 자리에서 무한한 감동을 느끼고 있어. 너희에게 이 소식을 전하고자 한다. 나는 한국 문화와 음식을 사랑하는 미국인이기 때문에 이런 소식을 접하게 되어 정말 뿌듯하고 기쁘다. 한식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다는 사실은 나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준다. 그동안 한식은 다양한 맛과 건강한 재료들로 이루어져 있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이제는 그 사랑이 온라인 공간에서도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펍과 K-드라마부터 K-푸드까지 틱톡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 1위는 한국 음식이다. 충격적이게도 한국 음식은 총 150억 뷰라는 경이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인스타그램에서 인기인 이탈리아, 일본, 인도 음식도 틱톡에서는 인기를 끌지 못한다. 비빔밥이나 김치 같은 한국 음식이 틱톡에서는 피자, 파스타, 스시보다 인기가 많다. 그럼 왜 틱톡에서는 한국 음식이 엄청난 인기를 끌까?
아마 최근 몇 년간의 한국 문화의 인기와 관련이 있을 것이다. BTS 같은 팝부터 넷플릭스 히트작 오징어 게임까지 한류라고 불리는 현상이 인터넷을 점령하고 있다. 온라인에서 특정 문화 일부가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 곧 음식 문화까지 화제가 되는데 지금 그런 현상이 틱톡에서 벌어지고 있다. 한국 음식들이 각국의 사전에 등재되고 있고 한국 요리사들도 더 대접받고 있는 건 소셜미디어의 역할이 크다. 그리고 틱톡 사용 연령대에도 그 이유가 있는 것 같다. 틱톡은 주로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젊은 세대들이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외국까지 빠르게 유행이 되는 것 같다. 한식은 맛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문화와 역사도 매력적이다. 한식을 즐기면서 한국의 다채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배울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전 세계에서 한식에 대한 영상을 찾고 함께 공유하고 있다는 건 한국의 아름다움과 맛을 알리는 훌륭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나라마다 다양한 음식과 문화가 있는데 한식은 그 중에서도 독특하면서도 풍부한 맛과 멋을 지니고 있다. 깊이 있는 양념과 향신료의 조화, 건강에 좋은 재료들이 조합되어 맛과 영양면에서 모두 탁월한 결과를 보여준다. 이런 면에서 한식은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자부할 수 있다. 한식에 대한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은 미국인으로서 정말 뿌듯하게 생각한다. 나처럼 한식을 사랑하고 관심을 갖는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고자 여기에 글을 올리고 있고 이렇게 세계적으로 한식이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알리고 싶다. 한식을 통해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흥미롭고 감동적인 일이다. 맛으로 시작해서 문화와 인간적인 연결고리까지 이어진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앞으로도 한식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할 것이고 한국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이게 최근에 올라온 소식이라는 게 아직도 믿겨지지 않는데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한국의 소식은 참 이러나 저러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글에 달린 관련 해외 댓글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KBBQ나 비빔밥은 외국에서도 흔함. 이제는 된장찌개도 좀 알려졌으면 좋겠어. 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인데 아직 외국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더라고. 게장과 같이 외국에서 재료를 구하기 어려운 요리는 국제화가 힘들 듯. 치즈 등갈비 같은 건 외국 사람들도 좋아할 만한 것 같고. 해산물은 국제화가 어렵지. 서양에서는 구하기 힘든 재료가 많으니까. 난 한국에서 먹었던 오징어가 정말 그리운데 한국 떠나서는 찾기가 힘들어. 또 한국 콩시도 너무 먹고 싶은데 미국에서는 운반도 힘들어서 구하기 더 어려워 보임. 미국에서 감 먹으려면 그냥 나무를 뒷마당에 심어야지. 난 오하이오에 살고 있는데 한국과는 다른 종이지만 감나무가 주변에 있더라고. 나는 영국 북부라서 기후가 맞지 않아 유유 감나무를 심고 싶어도 절대 못 심는다. 치즈 등갈비는 예전에 내가 다녔던 코리아타운 음식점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던데. 잠깐 인기 끌다가 사라진 것 같아. 개인적으로 나는 치즈 등갈비 진짜 맛있던데. 왜 인기가 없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직접 만들어 봐야겠다. 불닭발은 어떻게 생각해?
내가 봤던 음식 중에서 가장 기괴했는데. 한국 밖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음식. 근데 커뮤니티에서 사람들이 닭발 요리 올리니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 설렁탕도 요즘 인기를 끌고 있어. 이거 먹어보지 않았다면 김치와 깍두기의 진짜 맛을 모르는 거야. 시카고에 진짜 맛있는 설렁탕 음식점 있는데 최근에 알게 된 곳인데 진짜 환상적이더라고. 로렌스에 있는 한밭설렁탕 말하는 거면 나도 동의. 거기 설렁탕 진짜 천국의 맛. 너무 맛있어. 한밭설렁탕은 LA에 있는 곳도 괜찮은데 난 감자탕이 좀 더 인기가 많아졌으면 좋겠어. 감자탕 최고지. 근데 감자탕 뼈는 구하기 힘들어서 항상 먹고 싶은 음식임. 예전에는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떡볶이가 요즘은 특히 많이 보이고 있어. 요즘 한국 게장에 완전 중독되었는데 외국에서는 먹기 힘든 음식. 다음 인기 음식은 국밥이 되어야 함. 특히 제주도에서 먹었던 순대국밥과 선지해장국 최고. 닌텐도 게임 마리오에 나오는 쿠파 캐릭터도 국밥에서 영향받아서 이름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 곧 중국 공산당에서 모두 중국 음식이라고 해도 놀랍지 않을 듯. 틱톡은 중국 어플이잖아. 그러게. 한국은 좀 조심해야겠다. 아무리 맛있어도 마구잡이로 홍보하다간 중국이 다 자기네들 거라고 할 거야. 중국은 문화대혁명 기간에 자신들의 전통문화를 다 지워버려서 지금은 자랑스러워할 전통문화가 많이 없음. 그래서 지금은 한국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에서 훔치고 있는 거지. 중국 유명 틱톡 활동가들이 실제로 한국 음식이나 일본 음식 댓글에 중국 음식이라는 글을 많이 쓰고 있더라. 중국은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식 메이크업도 자기들 거라고 우기던데? 맞아. 중국인들 한국 스타일로 화장하고 중국 스타일이라고 홍보하고 있음. 유행인 것과 지금 어디든지 흔한 것과는 차이가 큼. 중국, 일본, 이탈리아, 프랑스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되었으니까. 특히 서양에서는 더 많이 정착되어 있음. 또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 나왔다. 넌 항상 한국 문화 이야기 나오면 부정적이더라. 유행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 그게 보편화되는 거겠지. 미국에서도 일본에 부정적이었던 게 그리 오래전 일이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난 오히려 한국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잘 설명해주는 편인데. 전 세계적으로 모든 도시마다 한국 식당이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걸 말하는 거야. 한국 식당이 많다고 그게 꼭 좋은 건 아님. 왜냐면 실제로 유럽에서 보면 중국인이나 일본인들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한국 음식을 팔더라고. 물론 한국 음식점이 더 많이 지면 좋지만 그렇게 되면 질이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짐. 유럽에서 일본 스시집도 얼마나 형편없는 곳들이 많은데 이탈리아, 프랑스 요리는 과대평가되어 있음. 이제는 인기가 떨어질 일만 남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 태국, 베트남, 특히 한국 요리가 요즘은 새로운 흐름이야. 프랑스 요리는 동의하지만 이탈리아는 아님. 전 세계에 이탈리아 음식라고 홍보되는 요리는 대부분 미국식 요리임. 특히 피자나 파스타는 그냥 미국 음식. 한국 음식이 저 정도로 유행이라고 지금? 말도 안 돼. 아마 소셜미디어라서 그래. 실제 먹어보지 않았으니까. 먹어.